반갑습니다. 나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은요, 선화동 매운 불냉면이 출시해서 한상 준비해왔어요. 선화동 매운 불냉면은 연잎 가루를 사용한 연잎면이고요. 연잎면은 질기지 않고 쫄깃하고 부드러운 게 특징이라고 해요. 선화동 매운 불냉면의 매운맛에 선화동 실비김치의 알싸한 매운맛이 더해져 입안 가득 퍼지는 시원한 짜릿함과 매운맛의 끝을 경험하고 싶으시다면 적극 추천드려요. 매운 비빔소스는 양을 조절해서 원하시는 매운맛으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더 맵게 먹고 싶어서 그냥 양념 다 넣었고요. 먹다가 이 실비김치도 좀 넣고 같이 비벼 한번 먹어볼게요. 선화동 매운 불냉면, 선화동 매운 물냉면 맛있게 잘 먹을게요. 먼저 이 그냥 물냉면 육수 한번 먹어볼게요.
육수 굉장히 진하고 달콤하고 새콤하고, 오, 이거 육수만 그냥 들고 다니면서 먹어도 맛있겠어요. 어, 선화동 실비 사장님께 이 불냉면 출시했다고 얘기 듣고 제일 먼저 물어봤던 게 실비김치보다 매워요? 물어봤는데요. 맵대요. 그래서 어, 걱정 반 기대 반 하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진짜 실비김치보다 매워요. 처음 먹었을 때 매운 게 확 오면서 계속 매운맛이 맴도는데요. 그냥 기분 좋은 매운맛이에요. 이 불냉면은 매운데 <laughs> 맛있고 기분 되게 좋아요. 그 매운맛이 느껴지는 게 되게 기분이 좋아요. <laughs> 그냥 육수도 맛있지만요, 이렇게 매운 양념 소스 넣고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실비김치 넣고 비벼 먹으니까 어, 저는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더 매워요. <laughs> 오늘 선화동 매운 불냉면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어, 정말 맛있게 매웠고요. 어, 특히 이 양지 육수요. 진짜 맛있었어요. 오늘은 매운 양념 소스를 넣고 매운 물냉면으로 먹어봤지만요. 다음번에는 그냥 양지 육수만 넣고 시원하게 어, 그냥 물냉면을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아, 육수가 너무 맛있어서 진짜 계속 리필해서 먹고 싶어요. 육수만 따로 또 판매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리고 정말 기대 이상으로 매웠어요. 그리고 맛있게 매웠어요. 어, 매운 음식 먹고 나면은 기분이 너무 좋은데 지금 기분 너무 좋아요. <laughs> 어, 맵기는 매운 양념 소스 조절해서 입맛에 맞게 드시면 되니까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